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라이기 하나를 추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제가 제품 리뷰는 몇 번 안 해봤는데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제 지루성 두피가 많이 있어서 10년 정도 고생을 많이 했는데요. 지금도 있지만 지루성 두피 알고 계시는 분은 그 고통 아마 아실 거예요. 공감이 가실 텐데 이제 저희가 매일 쓰죠, 드라이기를. 별거 아닌데 이 제품은 이제 JMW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이에요. 여기 JMW, 아마 일반인 분은 생소하실 텐데 보통 이제 미용실에서 많이 이런 제품들을 쓴다고 합니다. 왜냐면 손님들을 빨리빨리 이렇게 받고 해야 이제 될 텐데 이 제품의 특징이 모터가 이제 BLDC 모터라고 항공 모터를 사용합니다. 제가 이 제품을 미리 꺼내놨는데 항공 모터를 사용해서 일반 드라이기보다 거의 제가 써봐도 2배 정도 강력해요. 그래서 보통 머리 말리는 시간보다 한 2배 정도 단축을 할 수 있죠. 출근할 때 머리 말리면 보통 드라이기는 많이 시간이 걸리더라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 제품을 추천하게 된 계기가 이제 제품 사용법도 간단해요. 이거를 누르면 따뜻한 바람이고 안 누르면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데 냉풍이 엄청 시원합니다. 다른 일반 드라이기와는 추종을 불허해요. 그리고 그립감도 좋고 이 제품 자체 안에 전자파를 차단하는 내장 기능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한번 거두절미하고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할게요. 얼마나 파워가 센지. 이렇게 있으면 이거는 당연히 날아갈 거라고 봅니다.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 네, 바로 날아가 버리죠. 이 박스는 어떨까요? 이걸 틀어도 그렇게 소음이 있거나 그런 게 없어요. 네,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 네, 박스도 날아가요. 그만큼 파워가 있는데도 저소음에 에너지 효율도 괜찮고 전자파도 없고 그래서 추천드린 겁니다. 제가 원래 쓰던 드라이기가 있는데도 이 제품을 사서 효과를 많이 봤어요. 원래 쓰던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. 가격은 기억이 안 나요. 제가 JMW를 쓰는 계기가 있는데 아시다시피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두피가 많이 안 좋아서 맨날 긁고 염증도 많고 병원도 가보고 두피센터도 가보고 아무리 해도 안 됐는데 이 드라이기 하나 바꿨는데도 많은 효과를 봤습니다. 정말 제 개인적으로는요. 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여기 이렇게 걸 수 있는 고리가 있습니다. 한번 걸어 볼게요. 네, 여기가 화장대인데, 네, 이 화장실 바로 옆이거든요. 화장실 바로 옆에 두고 여기 그냥 이렇게 걸어 놓고 간단하게 이렇게 보관하면 돼요. 네, 이렇게 정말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. 이 선도 엄청 일반 드라이기보다 굵고 안정적이라 가지고 쉽게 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꽂아서 쓰고, 드라이기도 엄청 블랙, 로즈 골드라서 엄청 디자인도 이쁘죠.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면 정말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지루성 두피나 두피 때문에 이제 고생하시는 분들, 아니면 출근 시간을 아끼고 싶은 분들한테 이 제품을 정말 추천드립니다. 아마 가격은 6만원대입니다. 69,000원대고, 할인 받으면 5만원대. 저는 삼성카드 그 홈페이지에서 59,000원인가 그렇게 구매를 했어요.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